오씨 아줌마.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저는 컨텐츠로 일 인 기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운영해 오고 있는데요. 일 인 기업은 여러 가지 한계 상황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매출을 올려야 되는데, 그때 이 객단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객단가가 무엇이냐? 한 명의 고객이 나에게 돈을 낼 때 얼마를 내느냐, 이게 바로 객단가의 간단한 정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시간과 공간과 이 에너지, 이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봤는데 어차피 저 혼자밖에 없고 제가 이십사 시간을 사십팔 시간을 늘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동일한 시간, 공간, 자본, 에너지를 활용해서 최대한 많은 매출을 올리는 것이 유리하더라. 즉 객단가를 높게 가지고 가는 것이 일 인 기업에게는 필요할 수밖에 없더라. 저희가 무슨 유통 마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엄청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기존에 비해서 노출량을 엄청나게 늘릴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 객단가, 한 명의 고객에게 보다 높은 비용을 받을 수 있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시를 드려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 보려고 해요. 일단 저는 키네마스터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요 강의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주로 다루고 있는 게 마케팅 주제이고, 저도 키네마스터 강의 또 많이 봤었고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관련 강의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요 두 가지의 강의 특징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해서 키네마스터 강사로서 답을 해보고, 동일한 다섯 가지 질문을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의 강사로서 한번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항목은 이렇습니다. 누가 배우냐? 그리고 이걸 배워서 수강생은 얼마를 벌 수 있을까? 세 번째는 이 강의의 난이도는 어렵나? 네 번째는 강의 수강료를 높게 측정을 할 수 있을까? 요 부분이 객단가와 또 바로 이어지는 부분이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이거 오래 먹을 수 있느냐? 요거 다섯 가지를 중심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 볼게요.
오씨 아줌마.
우선 저는 키네마스터 강사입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 누가 키네마스터를 배울까요? 물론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지만 제가 키네마스터 강의를 많이 해본 결과 오프라인의 강의까지 들으러 오시는 분들, 물론 온라인은 엄청나게 많겠지만 오프라인의 강의를 들으러 오신 분들을 한번 중심으로 봤을 때는 이분들은 유튜브를 아마추어적으로 시작하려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아마 온라인에서도 저의 키네마스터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전문적인 유튜브를 시작한다라고 하는 분들보다는 한번 유튜브 한번 시작해볼까? 유튜브를 편집하려면 공짜로 쓸 수 있는 앱이 뭐 있지? 이런 거 찾다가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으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관심도 주목도는 굉장히 높죠. 뭐 최근까지만 해도 정부에서는 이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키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들, 뭐 컨설팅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을 제시를 하고 있을 정도니까, 그리고 초등학생의 장래 희망 중에 또 상위권이 유튜브이다 보니까 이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엄청 생각보다 아주 많이 있더라. 그래서 주목도와 관심도도 굉장히 높고요. 초등학생부터 진짜 어르신들까지 이 키네마스터에 관심 있는 연령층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제 유튜브 영상 중에 한 몇 개월 전만 해도 최고의 인기 영상은 키네마스터 강좌였습니다. 영상의 시청 연령을 분석을 해보니까 정말 십 대부터 어르신들까지 굉장히 다양하신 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키네마스터는 이렇게 관심도도 높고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다만 키네마스터를 배우기 위해서 큰 비용을 낼 가능성들은 굉장히 낮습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키네마스터를 배우기 위해서 큰 비용을 내는 분들은 굉장히 적다. 자, 두 번째 질문으로 가볼게요. 수강생은 키네마스터를 통해서 얼마를 벌 수 있을까요? 일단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를 들어보시는 분들 중에 이 유튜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실행을 해서 나는 인기 크리에이터가 돼서 백만, 이백만, 삼백만 이런 구독자를 모아서 멋진 크리에이터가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일단은 유튜브가 유명하고 지금 막 대세라고 하니까, 그리고 키네마스터 들으면은 당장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강의를 이렇게 듣다 보면은 물론 강사들마다 천차만별입니다. 그러나 이 강의가 주는 효과 중에 하나가, 아, 나 유튜브가 되어서 실제로 한번 해볼까? 라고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시는 분들도 있고, 듣다 보면 아, 그냥 나는 유튜브만 시청해야겠다 이렇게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굉장히 작은 숫자 이분들은 그래, 키네마스터로 아니면 유튜브 이 강의로는 부족해, 나는 좀 더 전문적인 툴과 좀 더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까, 이런 분들이 정말 몇몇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유튜브 강의를 듣기 전에는 약간 느낌이 뭘까요? 이 희망을 파는 이런 희망 고문 같은 느낌의 강의들이 너무 많아요. 뭐 유튜브만 하면 인생이 바뀌는 것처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거든요. 뭐 어쨌거나 이 키네마스터를 듣기 전에는 아, 내가 뭔가 유튜브로 뭔가 해볼 거야, 유튜브를 해, 이런 환상에 젖어 있다가 들으시면서 환상이 깨지시거나 아니면 그 환상을 따라서 시도를 하셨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안타깝게도 실제 전문적인 유튜버 활동을 하시는 분들 중에 키네마스터로 뭔가 동영상을 편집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거의 없다, 찾기가 힘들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질문에 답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수강생이 키네마스터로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유튜브를 해가지고? 글쎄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만은 실제로는 글쎄 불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강생이 이 강의를 듣고 큰 돈을 벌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
오씨 아줌마.
자, 그렇다면 키네마스터의 난이도는 어렵냐? 일단 난이도가 낮아요. 굉장히 좋은 서비스입니다. 제가 본 웬만한 앱들 중에도 굉장히 높은 완성도를 가진, 그리고 기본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앱임을 부인하진 않아요. 난이도가 낮고, 그리고 유튜브에 키네마스터 강좌라고 해보면 저의 강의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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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강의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냥 그것만 보시고 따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오프라인 강의까지 오시지 않더라도 온라인으로 많은 부분이 해결이 된다는 거죠. 네 번째 질문입니다. 수강료를 높게 측정을 할 수 있을까? 일, 이, 삼 번의 질문의 답들을 한번 정리해 놓은 느낌인데요. 난이도가 낮고 유튜브에 무료 강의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 통해서 뭔가 큰 수익을 창출하기에는 불가능한 그런 서비스이기 때문에 강의 비용을 높게 측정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낮은 수수료의 강의들이 주로 열리고 있고요. 얼마 전에 제가 홍대에서 모 기업과 같이 키네마스터 강의를 열었었는데, 처음에는 무료로 할까 유료로 할까를 고민했었고요. 두 번째는 유료로 결정한 다음에 수강료를 만 원을 받았습니다. 만 원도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키네마스터는 수강료를 높게 측정하기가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또 하나, 기업들이 키네마스터 강의에 뛰어들 수 있을까? 물론 이런 경우는 있더라고요. 제가 몇몇 기업에서 강의를 할 때 중간중간에 강의를 뭐 일곱 시간, 여덟 시간 하면 힘드니까 중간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기분 전환 정도로 너도 동영상 편집을 이렇게 할 수 있어, 요런 정도는 괜찮았는데요. 실제 기업의 매출과 관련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기업들의 돈들을 적극적으로 끌어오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너 강의 많이 한다고 했잖아, 기업들도 안 뛰어들면 그 강의는 어디서 했어? 라고 물어보신다면 국가의 공공기관이나 혹은 엔지오 단체 혹은 사회공헌 사업들, 뭐 이런 직접적인 매출과는 별로 관련이 없는 이런 곳에서 많은 강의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큰 교육원들이 있잖아요. 뭐 패스트 캠퍼스라던가 블러터 아카데미라던가 아이보스라던가 뭐 이런 다양한 교육원에서 키네마스터 강의를 오픈하는 거 보셨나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모객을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수강료도 높게 못 받으니까 그런 교육원에서 이 키네마스터를 열 가능성은 더 떨어지는 거죠. 그렇다고 제가 물론 열 수도 있어요. 열 수도 있지만 굳이 유튜브에서 영상 몇 개 시청하면 다 할 수 있는 걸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데리고 와서 큰 비용을 받으면서 할 수 있을까요? 그 역시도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낮은 강의료에 많은 수강생을 모아야 하는 이런 문제들이 생기게 됩니다.
오씨 아줌마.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거 오래 먹을 수 있나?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강의가 트렌드에 민감하지 않느냐라는 뜻과 동일한데요. 아쉽게도 키네마스터는 이, 삼 년 전에는 최고의 앱이었지만 지금은 키네마스터보다 더 좋은 혹은 비슷한 서비스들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키네마스터가 제일 좋아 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키네마스터지만 내년에는 다른 앱이 대체될 수 있고, 또 그 앱 역시도 시간이 지나서 다른 앱으로 대체가 될 수 있고, 또 한편 이 키네마스터는 왜 인기가 있었을까요? 유튜브에 대한 희망 고문이었죠. 많은 분들이 유튜브 하면 대박 떼돈을 벌 것처럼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형성해서 많이 뛰어들었는데 지금 좀 시간이 지나니까 콩깍지가 <laughs> 벗겨지고 있습니다. 아, 이 유튜브에도 별거 없네, 유튜브에도 돈을 짧은 기간에 많이 벌기는 쉽지가 않아 라고 하다 보니 이 유튜브의 인기도 뭐 길면 이, 삼 년, 짧으면 일 년 안에 막 이렇게 줄어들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일 인 기업인데 저 같은 사람이 키네마스터를 주 강의 테마로 잡고 컨텐츠를 만들어서 강의도 모객하고 막 이렇게 하기에는 맞지 않더라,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